수험생들에게 맞는 대학과 학과, 지원 가능한 점수 등 대학 입시는 참 복잡하고 어렵죠. 특히 다문화 가족의 경우 대학 입시 설명회가 별반 도움이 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다문화 가족이 가지고 있는 대학 입시 전형과 관련한 궁금증을 해소하고자 수험생 다문화 자녀 대학 입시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자세한 내용 최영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수험생 다문화 자녀의 대학 진학을 위한 대학 입시 설명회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숭의여자고등학교 역사교사 및 이비에스 입학상담교사인 정재원 강사가 대학 입학제도, 다문화 자녀 맞춤형 진학정보, 학습 전략 등에 대해 설명합니다. 설명회는 서울시청 시민청에서 오월 이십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백이십 분간 진행되며 모집 대상은 수험생 다문화 가족, 외국인 자녀 또는 학부모 오십 명 내외입니다. 모집 기간은 오월 십팔일까지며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은 마포구청 홈페이지 공지사항 또는 한울타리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 외국인 다문화 담당관으로 문의 바랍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